스마트 구슬퍼즐, 팝잇, 큐브, 자석펜을 리뷰합니다. 두뇌 발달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두뇌 풀가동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스마트 구슬 퍼즐을 특별 할인가 1,800원에 만나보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창의력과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톡톡 터지는 재미, 알록달록 레인보우 푸쉬팝 버블을 만나보세요. 낱개 랜덤 발송으로 어떤 색상이 올지 기대하는 즐거움까지 구슬 퍼즐처럼 손으로 조작하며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집중력도 키워보세요. 2,150원으로 행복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아이큐브레인 구슬 퍼즐로 두뇌 개발과 감각 발달을 경험하세요. 지금 27% 할인된 특별한 가격 2,180원에 만나보세요. 즐겁게 놀면서 똑똑해지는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속도와 부드러운 움직임을 경험하세요. YJ 위후 V2M 메가밍크스 큐브로 퍼즐 실력을 향상시키세요. 뛰어난 자석 성능과 17% 할인 혜택으로 14,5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당신의 손안에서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쏭쏭이 자석펜 구슬옮기기 교구는 아이의 소근육 발달과 창의력 향상을 돕는 특별한 놀잇감입니다. 구슬을 옮기며 집중력과 문제 해결 능력도 키워보세요.